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390원에 마이너스 0.51에 소폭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요, 이전 고점 구간에 닿아 있는 이 흐름에서는 충분히 7일선 라인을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상승세가 가능하고요. 자, 추세적으로도 우상향 흐름, 자, 우상향 흐름에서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가파른 상승세. 자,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엄청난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 SEC 암호화폐 현물 ETF 상장 규칙이 지금 승인이 됐어요. 자, 여기서 새로운 상장에 대한 규칙이 승인이 됐기 때문에 자, 솔라나 도지코인의 첫 대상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우선은요, 9월 17일이에요. 9월 17일, 자, SEC가 지금 회의를 열고, 자, 여기에서 자, 3대 거래소의 상장 규칙 변경안을 승인을 했습니다. 자, 이로써 암호화폐 및 원자재 기반의 현물 ETF에 대한 포괄적인 상장 기준이 마련되었고, 자, 그동안 건별, 자, 심사를 했던 의존을 자, 굉장히 규제가 심했을 때, 자, 이게 대폭 단축이 됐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수십 종의 암호화폐 현물 ETF가 신속히 자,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래서 ETF에 대한 자, 상장까지는 자, 이 명확한 요건 있죠. 자, 요건이 충족이 되면 개별위원회 검토 없이 자동 상장이 가능하도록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 ETF의 상장에 소요되는 시간이 기존에 240일에서 자, 75일로, 그러면 약간 한 2개월이 좀 넘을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지금 단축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첫 ETF인 이 지금 비트코인이 신청 이후에 10년 넘게 진행되었던 관행을 뒤집은 중대한 변화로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번에 SEC에 대해서 자, 이번 승인으로 디지털 자산 관련 금융 상품이 자, 혁신 촉진을 하고 그 다음에 진입장벽을 낮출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자, 이미 1년 전부터 자, 솔라나, XRP, ETF에 신청을 했으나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는 승인을 받지 못했지만 자, 이 두 종목이 승인 대상에 오를 가능성이 많고 또한 도지코인까지도 주요 알트코인 역시 뒤에 이어서 자, 상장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잘 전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도지코인이 기존에 원래 11월달, 자, 11월달에 자, 여기에서에 대한 지연이 있었기 때문에 ETF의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자, 10월달도 넘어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10월달. 그러면 여기에서 승인이 안 되더라도 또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 승인이 거의 될 수가 있는 거는 자, ETF에 대해서 솔라나도 걸려 있고, 자, 솔라나도 그러면 호재가 되는 거예요. 자, 리플도 호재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에서에 대한 매수 수급이 들어간다. 자, 근데 도지코인이 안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도지코인은요, ETF의 승인이 되면 XRP 솔라나급보다도 더 파격 효과가 크고요. 그간에 못 올라갔잖아요.
자, 못 올라간 것까지 쳐가지고 자, 수백 프로, 수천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지코인에 대한 이 제도권에 대한 진입, 그 다음에 글로벌 확장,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자, 도지코인만의 자, 밈코인으로서에 대한 탄력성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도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타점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는데, 자, 현재 구간도 타점은 타점이지만 우리가 눌린 구간, 그 다음에 매도세가 항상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는 관점에서는 도지코인이 이런 호재를 머금고 있는데 여러분도 이 종목이 안 올라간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 ETF에 승인 안 돼도 처음에 승인이 안 된 거는 자, 리플이나 이런 것도 승인이 안 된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얘는요, 자, 이전에 678원까지는 지금 올라간 이력이 없어요. 다시 한번 찍어줬던 이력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시총이 높은 코인은 자, 사실상 자, 고점을 찍거나 계속 올라가려는 움직임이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못 올라갈 이유가 아예 없게 생겼다. 거기다가 시장도 받쳐주죠. 자, 거기다가 이 종목 자체는요, 지금 밈코인으로서 지금 대거, 자, 대형 큰 손들, 자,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집에 대한 이런 흐름이 자, 잘 기억해 줘야 되는 게 매집이 끝이 나면 자, 바로 급등으로 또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큰 손들 매집에 대한 현황들, 자, 이것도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자, 이 종목이 이전 고점을 지금 뚫어냈던 흐름에서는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전처럼 급등하는 흐름, 이 패턴이 지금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자, 이 매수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자, 시그널, 고가 매도, 그 다음에 저가 매수, 자, 저가 매수에 대한 것도 제일 중요한 게 저점 매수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은 수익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고가 매도는 여러분들이 자, 미련보다는 우리는 자, 이런 파동들 있잖아요. 올라갔을 때 파동, 고가 매도, 저가 매수, 고가 매도, 저가 매수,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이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빠르게 자, 제가 문자로도 24시간 열어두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득이 될 만한 사항들은 전부 다 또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떤 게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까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지원이고요. 500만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100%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100% 무료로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100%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500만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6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500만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100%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100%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30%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500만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400만원을 빼고 100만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010-5434 자, 6669번으로 숫자 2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수익 종목으로 제가 A셔란 종목 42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60원에 자, 50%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사이클 수혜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9월 8일날 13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010-5434-6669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었는데, A셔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현재도 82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드렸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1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9월 8일 날이라고 했어요. 9월 8일 날 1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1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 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9월 8일 날 자, 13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갔던 이 흐름은요. 자, 9월 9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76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50% 수익을 보자. 그래서 50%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드릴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30% 이상, 자, 100% 이상 또는 400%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 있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